오늘은 슈퍼 가렛이라는 배치고사 10승 0패를 한 유저를 관전해 보겠습니다.
데마시아!
챔피언은 킨드레드고 상대는 쉬바나네요. 쉬바나는 풀캠을 들고 후반을 보는 픽이죠. 킨드레드가 얼마나 초반에 이득을 많이 보는가가 중요하겠죠. 동선은 블루 두꺼비 늑대를 먹고 mid 라인이 당겨지고 있긴 한데 럭스가 풀피죠. 이러면은 mid gank은 좀 힘들 것 같고 top은 굉장히 유리해 보이네요. top 쪽에 가서 dive를 치던가 아니면은 top이 라인을 밀고 있으니까 카정을 가면 좋겠네요. 4캠프 이후에 top에 간다고, 아, 쉬바나가 찍은 거네. 4캠프 이후에 지금 카정을 가네요. 카정을 가서 쉬바나를 만났죠. 초반 싸움은 킨드가 굉장히 세서 웬만하면 이기죠. dive는 좀 힘들겠네요. minion이 많이 쌓여있어서 체력이 너무 적으니까 mid를 안 가고 정글을 먹습니다. 자, 표식은 여기 찍어주네요. 그 다음에 여기 바위게 표식이 떠서 표식을 먹으러 가네요. 가기 전에 시야를 체크해서 안전하게. 아마 쉬바나는 죽었기 때문에 아래로 갔겠죠. 한번 볼까요? 파랑팀. 그렇죠. 아래쪽에서 먹고 있죠. 자, 체력이 다 찼으니까 mid 한번 찌를만 한데 mid 라인이 밀고 있네요. 이러면 집에 가는 게 낫겠죠. 집에 안 가고 여기서 카정을 가네요. 카정을 가서 정글을 먹고 top이 굉장히 dive가 하고 싶은 그런 체력이긴 한데 dive 하나요? 아, dive 하네요. 레넥톤이 라인을 빨리 밀어주면은 W도 빠졌고 성공하겠죠. 이러면. 자, 체력이 많으니까 몸을 대주려고 했지만 레넥톤이 몸을 댔네요. 집에 가면 되겠네요. 킨드레드는 딜템만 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을 만들기가 힘들어져요. 아군을 키워야 합니다. 레넥톤을 키워주면은 레넥톤이 이니시 확정 CC가 있기 때문에 상황을 만들기가 좋겠죠. 바루스는 집을 가야겠고 상대편은 이제 라인을 타워까지 박을 텐데 라인을 박으려고 무리하는 적을 잡으면 되겠죠. 자, bottom을 갑니다. 파이크랑. 파이크가 굉장히 잘해주네요. 샤코는 아무 생각 없이 타워골드 먹어야지 하다가 같이 죽죠. 라인에 놔둬야 됐죠. 샤코가 아마 즐겜을 하려고 샤코 pick을 한 것 같은데 굉장히 이즈리얼 입장에서 불쾌하죠. 용 쪽에 핑와를 박네요. 그 다음에 mid를 돌아서 찌릅니다. 제드 6렙이라서 되겠죠 이거. 까비. 자, mid gank도 성공했고 top 라인도 밀고 있으니까 바위게를 챙기고. 아, 기다렸다가 표식 생겼을 때 먹네요. 이거 어떻게 알았지? 이 표식 생긴 걸 어떻게 알았지? 자, 정글 카정까지 한 다음에 이제 top dive를 살짝 봤는데 dive 할 각은 안 나오죠? 그래서 집에 갑니다. 집에 갔다가 템을 걱정의 화살, 곡괭이, 첩의 망토, 그리고 핑와까지 하나 사주네요. 그리고 이제 bottom 쪽 정글 돌아야겠죠? 상대 bottom이 집에 갔습니다. 라인은 미는 라인 되겠네요. 파이크가 집에 가서 bottom gank은 좀 힘들 것 같죠? Mid는 압박 잘해주고 있고, 아까 전에 럭스 spell 빼놨으니까 럭스를 잡아도 되죠. 지금 mid가 그리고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용을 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상대 정글 카정을 가네요. 샤코.
원래는 상대 레드도 나와 있는 타이밍이니까 레드 쪽 카정을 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샤코한테 들켜서 동선을 바꾼 것 같습니다. 다이브는 좀 힘들 것 같죠? 미드가 따였네. top에 쉬바나가 보였으니까 레드 먹고 럭스를 마무리하던가 bottom dive를 하던가 용을 먹던가 해야겠죠? 저 용을 먹네요. 용을 먹는 동안에 파이크가 삼거리 시야를 잡고 있죠. 아, 너무 많이 맞는데요. bottom이 따였습니다. 근데 이즈리얼이 앞비전 썼죠? 여기 정글은 다 털렸죠. 정글이 털렸으니까 아마 갱을 가겠죠. 쉬바나 위치가 보였으니까 전령을 갈 수도 있습니다. 전령을 가네요. 여기 시야도 되어 있고 mid top이 주도권이 있으니까 전령을 먹네요. top이 유리하니까 top에 풀어서 top에서 굳혀버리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서 바로 정글에 들어갑니다. 이거 뭐 먹고 쉬바나 여기 밑에 있네요. 쉬바나를 잡나요? 궁이 있어서 잡기 힘들 텐데 한 대만 더 잡았네요. 와, 궁 써서 살았네. 궁 뺐으니까 쉬바나가 활약할 수 있는 턴이 좀 밀려지겠죠. 그래서 top 차이를 완전히 벌려버리죠. 여기서 전령을 풀어서 top을 먹습니다. mid나 bottom은 갱을 갔을 때 실패할 확률이 있는데 top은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태였죠. top에서 이득을 확 굴려버립니다. 그리고 집을 가네요. 제드가 미드를 확실하게 이겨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글을 먹고 적 bottom은 이제 집에 갈 타이밍이죠. bottom gank은 좀 힘들겠고 쉬바나 위치가 보였죠. 이러면 미드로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 여기서 카정을 가네요. 카정을 가서 상대편이 복귀하는 거를 잡으려는 건가? 아, 여기 핑와를 받고 시야가 없으니까 복귀하는 거를 잡아주려고 합니다. 여기서 잡으면은 거의 라인은 놓치겠죠. 여기서 이제 이즈리얼이 오겠죠. QWE 경험치랑 돈이랑 엄청 놓칩니다. 이거 게다가 타워골드까지 CS 다 태우려고 못 오게 막아버리죠. 이제 어디로 가나요? 제가 볼 때 블루를 먹고 용을 볼 것 같은데 블루를 일단 먹으러 가네요. 자, 라인을 밀어넣고 bottom에서 이득을 봤으니까 파이크가 미드 로밍을 가죠. 그럼 갈 때 미니언이 합류하는 타이밍을 봐야 합니다. 용 시간 다 됐으니까 미드에 한 턴 더 쓰네요. 이러면 잡았네요. 이러면 용을 먹기가 편하겠죠. 카정까지 가고 싶은 대로 갑니다. 이제 카정까지 다 하고 <clears throat> 저는 용을 먹을 것 같았는데 바로 카정을 가버리네요.